박재원 소장님 일단 큰 박수로 맞아주시고 바로 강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입시가 지금 한창 진행 중이죠. 예, 지금 중학교, 고등학교 3학년 학생들 원서 접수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이제 합격자 발표를 이제 기다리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아마 여기 오늘 오신 분들은 지금 뭐 당장 지금 수험생 여러분들은 아니실 텐데, 올해 실시간으로 볼까? 합격 불합격 예측해주는 그게 바로 이제 진학사의 칸수라는 겁니다. 진학사 칸수가 절대적이지 않으니까 참고만 하세요. 그럼 정시는 어떻게 해야 될지 준비를 고민합니다. 논술, 면접, 일부 대학 적성검사 이런 성적으로 일단 세 가지를 쓸 수 있죠. 맞습니까? 성적으로 쓸 수 있는 게 요걸로 끝이에요. 다른 성적 있습니까? 없죠. 자, 근데 이제 또 하나 이제 성적으로 평가하기 어려운 게 있죠. 그건 뭘까요? 실기, 특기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 모든 인생은 훌륭하다거든요. 제가 모든 인생은이라고 선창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해주시겠습니까? 훌륭하다고 이어주시겠습니까? 자, 한번 해볼까요? 자, 모든 인생은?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모든 인생은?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미 훌륭한 부모님 맞죠? 네, 다음 기회에 또 뵙고 싶습니다. 마치겠습니다.